네, 반갑습니다. 달램입니다. 우리 집에 에어컨을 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무조건 전기세를 아낄 수 있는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아, 우리 집은 최신식 아파트라서 잘 돼 있어, 에어컨실도 별도로 있어서 이런 거 괜찮아, 아닙니다. 최신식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구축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 꼭 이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그분들도 모두 해당을 합니다. 하지만 최신식 아파트에 사시는 분과 이렇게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의 어떤 조치, 대응하는 방법이 다르니까 요 두 가지를 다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시죠. 자, 첫 번째, 저희 집처럼 전원생활을 하시거나 아니면 시골집에 사시거나 이렇게 실외기가 건물 외부에 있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 실외기가 북쪽에 있으면 제일 좋아요. 건물 뒤에 북쪽에 바짝 붙어서 우리 집은 아예 그늘이다, 이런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보통 어떻습니까? 동쪽, 남쪽, 서쪽 요 중에 하나가 있어요. 특히나 남쪽에 있는 건 최악입니다. 저희 집도 지금 서쪽에 있거든요. 넘어가는 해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단열재를 씌워놨죠. 여기 안에 보시면 우레탄 합판, 우레탄 합판을 안에 깔고 그 위에다 이제 단열재를 덮은 것들을 깔아놨는데, 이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에어컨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여기서 다 설명하면 너무 머리 아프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에어컨 가스 충전하는 거 알고 계시죠? 한 오 년 정도, 육 년 정도 지나면 에어컨 냉매를 충전을 해요. 보통 뭐 오만 원, 십만 원씩 받기도 하는데 그걸 보통 어디다 합니까? 실외기에다 하죠. 그래서 에어컨 가스를 충전하면 그 에어컨 가스가 실외기에서 압축이 돼서 냉매가 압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압축된 냉매가 저희 집안에 있는 에어컨으로 딱 들어와서 이제 기화가 돼요. 그러면서 이제 시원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뒤에 있는 팬이 이렇게 있는 냉매판 있죠. 냉매판, 발열판 같은 거 있죠. 그걸 바람을 싹 불어내면 저희한테 이제 냉기가 싹 나오는 거잖아요. 아, 시원하다, 이렇게 느끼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시원하게 하고 나서 이제 냉매가스가 다시 실외기로 옵니다. 그러면 실내에서 나온 냉매가스 온도가 몇 도일까요? 뭐 보통 좀 뺏기고 했어도 이 실외에 있는 것보다는 온도가 낮을 거예요. 시원하단 말이에요. 어, 근데 시원한 게 이쪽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더 시원하게 해주는 거 아니야? 실외기 쪽에서 좀 온도를 낮춰서 실내로 보내는 게 아니야? 그건 반만 맞고 반은 틀립니다. 그렇게 갖고 온 것들을 실외기에서 가스를 다시 압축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자, 이제 문과생분들은 이제 좀 힘드실 수 있어요. <laughs> 이과생분들은 아시죠? 공기나 가스를 압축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체가 액체로 변하면서 뭐가 발생이 돼요? 열, 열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뜨거워져요. 그래서 실외기에 보면 웅 돌아가는 팬이 있죠. 그 팬이 열을 식혀서 안으로 차가운 공기를 넣는 역할이 아니에요. 이 가스를 압축할 때 보통 이제 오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때 이제 온도를 낮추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높아진 이 가스의 온도를. 그래서 낮추면 이게 이제 쭉 관을 타고 내려오면서 이게 다시 액체화됩니다. 그래서 액체화되면 이게 다시 우리 실내에 있는 에어컨으로 들어가서 그 실내에 있는 에어컨에 기화기가 있어요. 기화기에서 다시 기화를 하면 온도가 낮아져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기체를 압축할 때 온도가 높아진다고 했죠. 반대로 압축된 액체를 기화시키면 온도가 낮아집니다. 어쨌든 그런 원리로 이제 에어컨이 사이클이 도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방 안에 있는 것들은 저희가 관리할 게 없잖아요. 어차피 실내 온도니까 실내 온도만큼 낮아져 있잖아요. 근데 실외에 있는 실외기는 어떻습니까? 보통. 그죠? 옛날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에 막 나와 있어요. 방치돼 있어. 그리고 전원주택도 이렇게 외부에 나와서 방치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 이 햇빛을 그대로 받아요. 근데 보통 보여드릴게요. 자, 보통 이거 다 뭡니까? 금속이에요, 금속. 여기가 햇빛을 받고 노출돼 있으면 굉장히 뜨거워져요. 저희는 지금 해가 떠 있는데도 시원해요. 이걸로 하도 덮어놓으니까. 그죠? 근데 이게 뜨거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안에서 아까 제가 냉매를 압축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온도가 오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근데 가스 온도도 올라가 있죠. 가스 온도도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이 실외기에 있는 케이스가 열이 받아갖고 여기서 막 뜨끈뜨끈해졌어요. 육십 도, 칠십 도, 팔십 도까지만 올라갑니다. 이건 열이 받으면 받는 대로 그대로 올라가니까. 그러면 이 내부로 들어가는 가스의 온도도 높아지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내부에서 압력을 낮춰서 기화하는 그 기화량이 있죠. 기화량을 더 많이 시켜야 돼요. 이 말인즉 효율이 떨어져요. 외부에 있는 실외기의 온도가 높아져서 내부로 들어가는 가스의 온도가 자꾸 높아지면 얘의 효율이 자꾸 떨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에어컨이 좀 더 많이 돌게 돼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제 실내 온도를 한 이십일 도로, 이십이 도로 맞춰놨다 그러면 삼십 분이면 떨어져야 되는데 삼십오 분, 사십 분이 돌아가야 된다든가 아니면 이 기화하는 양을 더 많이 해서 전기가 더 많이 먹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안에서 에어컨만 계속 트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원주택에 계신 분들은 이런 것들 단열재 같은 걸로 덮어주셔야 돼요. 하지만 덮어줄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예, 또 무작정 덮으라고 하면 또 막 덮는 분들이 계세요. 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공기를 빨아들이는 공간이 있어요. 저희도 한 이만큼 떨어져 있거든요. 이 뒤는 막으시면 안 돼요, 절대로. 그래서 요 옆과 앞에도 뚫려 있게, 저희 막은 거 아까 보셨죠? 이렇게 뚫려 있었잖아요, 앞이. 그래서 윗부분과 옆부분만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은 공기를 빨아들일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신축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제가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요즘 신축 아파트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별도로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죠. 참 깔끔해요. 그래서 외부에다 걸어놓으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화재라든가 안전으로부터 잘 보호가 되어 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거기 안에 열어보신 분, 혹시나 이 방송을 보신 분들 지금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 돌리고 계시다면 가서 문 열어보세요. 어떻게 돼 있나. 그 안에 찜통입니다. 찜통. 이유가 있는데요. 이렇게 바람이 나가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마-, 나가는 부분에 빗물이 안 들어오게끔 사선으로 열려 있어서 바람이 조금 빠지긴 하는데 그 앞에 뭐가 있습니까? 벌레를 막으려고 이 방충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바람이 방충망에 부딪혀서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방충망에 부딪혀서 일로 다시 한번 빨아들여요. 그럼 어떻게 돼요? 차가운 공기가 이 뒤로 들어와서 뜨거운 공기가 나가야 되는데 여기 있던 뜨거운 공기가 계속 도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 효율이 계속 나빠지겠죠. 효율이 나빠지면 어떻게 해요? 내부의 온도를 맞춰줘야 되는데 여기는 효율이 안 좋아. 그럼 어떻게 돼요? 에어컨이 더 많이 도는 거예요. 전기를 더 많이 소모하면서. 그러다 보면 효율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아셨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신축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보면 실외기 윈드로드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동그란 관 같은 게 있어요. 여기에 딱 맞아요. 사이즈가. 사이즈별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주문해서 그 방충망에다가 딱 대어 놓는 게 있어요. 그게 아직 나옵니다, 제품으로. 그래서 그걸 딱 만들어 놓으시면 여기서 나온 바람이 바로 치고 나가버려요. 그 관 안에 딱 갇혀갖고. 그래서 그 윈드로드를 씌워주시면 효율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는 신축 아파트에 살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된다? No, 아닙니다. 그거 하나만 딱 해줘도 여러분들이 훨씬 더 빨리 시원해지고, 시원해지는 것만큼 전기세는 약간 좀 덜 나오고, 이렇게 효율이 전반적으로 계속 개선이 되니까 여러분들 윈드로드 그런 것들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이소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커버가 나와요. 예, 실외기 커버라는 게 이렇게 단열재 약간 얍실하게 돼갖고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라도 씌워주세요. 어, 근데 나는 조금 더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보면 기성품이 좋게 잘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사이즈별로. 근데 그런 것들 씌워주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근데 저희 달그닥네처럼 귀촌했다 그러면 저렇게 우레탄 폼 판넬이라든가 아니면 팔레트 있죠. 목재 이런 거 잘라갖고 이쪽에다 목재로 쫙 둘러주시면 돼요. 요 앞에 바람 나가는 데만 딱 빼주시고 목재로 다 막아주시면 그게 제일 좋습니다. 목재가 사실 단열에 엄청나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만 되면 전기세로 고민하시죠. 그죠? 실내 온도 이십사 도, 이십이 도 하고 싶은데 이십육 도로 맞춰 놓으시는 분들, 그죠? 아니면 전기세 걱정돼갖고 맨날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그러잖아요. 어? 아들내미는 막 켜고 딸내미 켜고 엄마는 막 끄고 아빠 켜고 막 이러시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실외기에 조금만 신경 쓰셔도, 이게 처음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 에어컨 한번 사시면 보통 몇 년 쓰세요? 일 년, 이 년? 우습죠. 오 년, 십 년 쓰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 작게 해놓으시고 오 년, 십 년 쭉 쓰시다 보면 안에도 빨리 시원해지고 전기세도 적게 나오다 보면 온 가족의 평화가 찾아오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놓친 게 있는데, 구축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실외기 외부에 매달아 놓잖아요. 그 매달아 놓을 때 위에 커버가 나와요. 그런 것들 씌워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베란다 쪽이나 이런 쪽에 안쪽에다 설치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구축 아파트인데 외부에다 못 매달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샤시 열고 방충망 닫아놓고 하시잖아요. 그때 이제 요거 윈드가드 설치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확실히 도움이 된다는 거. 그리고 또 옛날 아파트는 또 다 정남향이야. 또 해필이면 남향이 좋긴 하죠. 근데 더럽게 뜨거워. 그런 분들은 요 윈드로드도 하고 위에 요것도 커버도 덮어주셔야 돼. 둘 다 해야 돼. 구축에 사시는 분들은. 아셨죠? 그래서 오늘 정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유용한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보시면 에어컨 실외기가 한 네 개 정도 있거든요. 이렇게 다 덮어져 있어요. 나무판으로 다 덮어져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빨리 시원해요. 이걸 저도 몰랐을 때는 안 씌워놨었거든요. 첫 해, 둘째 해까지는 안 씌워놨었어요. 근데 해가 정말 거의 한 삼십육 도, 삼십팔 도 이렇게 올라갈 때 있죠. 여기 만져보면 와, 뜨거워서 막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뜨겁거든요. 그러면 확실히 에어컨이 덜 시원해요. 온도가 떨어지는데 확실히 오래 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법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달그닥티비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 그리고 더 좋은 공구, 그리고 또 많은 나눔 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달람이었습니다.